안녕하세요. 리미입니다. 공식거래 tier list가 이월 칠일 십팔 시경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확인해볼까요? 영상에서 언급되는 내용들은 개인적인 의견들이 섞여 있으니 혹 내용이 틀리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변경사항들은 B등급, S등급 위주로만 말씀드리오니 그 외의 사항들은 리스트를 확인해주세요. 먼저 D등급과 C등급 리스트 보실게요. D등급과 C등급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엑셀 리스트가 전과 다르게 한눈에 보기 쉬워졌네요. 계층의 섹션들이 약간 수정되었네요. B등급 보시죠. 마다라가 칠십오에서 육십으로 내려가면서 만렙 마다라는 팔십에서 칠십으로 내려갔습니다. 루팡 삼 세와 이리아스필이 이백칠십에서 백오십부터 이백으로 내려가면서 희귀도 또한 사에서 삼으로 감소했습니다. 체인소맨이 백오십으로 안정되었습니다. A등급 보겠습니다. 겨울 토도로키가 삼백칠십에서 삼백오십으로, 아리마가 육백이십에서 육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트와이스와 베아트리스가 천사백에서 구백부터 천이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계왕권 다섯 배가 천삼백으로 안정화되었습니다. 헤븐디오가 사천팔백에서 사천오백으로 낮아지면서 퓨어 헤븐디오도 오천에서 사천팔백으로 낮아졌습니다. 그르르 일이 사천팔백에서 사천오백으로 내려갔습니다. 신드바드가 사천오백부터 오천에서 오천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르르 이가 육천부터 육천오백에서 오천오백부터 육천으로 내려갔습니다. 파도루가 팔천오백에서 칠천부터 칠천오백으로 내려갔습니다. 인기가 많았던 파도루가 쇠퇴의 길을 가는 건가요? 점수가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챌린저 렌고쿠가 팔천오백부터 구천이백오십에서 팔천오백부터 구천으로 낮아졌습니다. 퓨어 챌린저 렌고쿠도 만 이천에서 만 천부터 만 천오백으로 낮아졌습니다. S등급 살펴보겠습니다. 그르르삼이 만 천에서 만 이천으로 올라갔습니다. 토비는 만 육천에서 만 오천으로 낮아졌습니다. 야마모토 수요가 삼 점 오에서 사로 증가되면서 만 팔천에서 만 팔천오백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퓨어 야마모토도 만 구천에서 만 구천오백으로 상승했습니다. 우르키오라가 이만에서 만 구천으로 내려갔습니다. 퓨어 우르키오라라도 이만 천에서 이만으로 낮아졌어요. 우르키오라 수요가 사 점 오에서 사로 감소하면서 점수도 낮아진 듯합니다. 칸바가 이만 육천에서 이만 사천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자리엔 변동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업데이트 변경사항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